어, 아이유가 나오면 어, 사실상 당연히 영광의 자리는 아이유가 차지할 것 같고요. <laughs> 예, 시월 십일이고 또 십 주년 기념이잖아요. 그리고 아이유가 잘했으면 좋겠고요. 음악 들어볼.
음. 일단 오랜만에 나온 정규 앨범인 만큼 좀 이벤트성 활동 계획이 잡힌 게 있는지 궁금하고요. 또 하나는 오늘 아이유가 십 주년 이제 싱글을 발표해요. 어쨌든 이제 경쟁을 하게 되는데 아이유의 노래도 좀 들으실 의향이 있는지 하고 관련해서 좀 아이유에 대적할 만한 타이틀곡의 청취 포인트, 왜, 왜 타이틀곡을 들어야 하는지를 추가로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. 지금 어 네.
잘 안 들려가지고 조금만.
지금 조금만 더 크게 말씀을 한 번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아니 여기 네, 거기 안 들려가지고
네. 죄송해요.
네.
죄송합니다.
아이유는 들었는데.
아, 네. <laughs>
듣고 싶은 것만 들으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?
네, 네.
예.
일단 첫 번째 질문은 들리시나요?
아, 네.
네. 들리세요?
네,
네, 잘
네.
감사합니다.
들려요.
죄송합니다.
아, 아니, 제 자리에서는 이게 잘 들려가지고.
네.
네, 첫 번째 질문은 오랜만에 나온 정규 앨범이니까 향후에 이제 뭐 어떤 활동을 계획하고 계신지랑, 또 두 번째 질문은 오늘 아이유가 싱글을 발매하잖아요.
네.
어찌됐든 경쟁을 둘이 같이 하게 되는데, 어, 타이틀곡, 바이브 타이틀곡의 청취 포인트 왜 꼭 들어야 하는지와 더불어서 아이유 노래도 이렇게 같이 들으실 건지 또 덧붙여서 말씀해 주세요.
음? 아하. 네.
어, 아이유가 나오면 어, 사실상 당연히 영광의 자리는 아이유가 차지할 것 같고요. <laughs> 예, 시월 십일이고 또 십 주년 기념이잖아요. 그리고 아이유가 잘했으면 좋겠고요. 음악 들어볼 거고요.
음.
그다음에 활동 계획은 음, 지금 음악 방송 이번 어저께 그 유열 스케치북 녹화 끝냈고요. 어, 앞으로 뭔가 좋은 결과가 있어서 만약에 공중파에서 일, 일 위를 주신다면 뭐 인기가요나 뮤직뱅크나 뭐 <laughs> 쇼음악 중심이나 네, 민폐지만 굳이 뭐 그렇게 잘 된다면
민폐예요.
네.
그런 거를 좀 나가서 우리가 또 활동해보는 것도 굉장히 뭔가 의미가 있지 않을까.
오. 아, 의향이 있으시군요.
어, 그러니까 뭔가 결과가 좋았을 때 약간 공약 비슷한 거죠. 네, 가서 좀 멋있게 할 수 있는.
네네네. 어.
그리고 이제 사실 그 이후로는 뭐 특별한 게 없고요. 그냥 연말에 이제 콘서트 저희 이제 준비를 또 바로 하거든요.
아, 그쵸.
그래서 네, 연말 아마 공연 준비를 좀 많이 할 것 같습니다.
네, 십일월 동안
예.
음.
아마 시월은 저희 이렇게 어, 나머지 스케줄 소화할 것 같고요.
음.
십일월에는 연말 이제 공연 연습할 것 같아요. 연습해서 준비해서 여러분들 십이월 시작해서 저희, 어, 이십오일부터 사실은 하긴 하는데 그 전에 스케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투어 준비로 계속 준비하면서 지낼 것 같습니다.
아. 음. 네. 그럼 만약에 방송 없이 일 위를 했을 경우에 인기가요 쇼음악 중심 뮤직뱅크에서 우리 바이브를 만나볼 수 있는 영광을.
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뭐 이렇게 뭐 일 위 후보 뭐 이런 거 한번 해본 적이 없어요.
네.
한 번도 없어요.
그래,
네.
네.
진짜로?
네네.
네.
음악 프로그램에서.
어? 어, 그랬나요?
네네.
항상 이렇게 발매된 이후에 막 사랑을 받고 막 그렇게 해서 그런가?
음, 그러니까 앨범 이렇게 뭐 차트 순위 이런 건 저희 좀 괜찮았었는데 공중파 이런 데서 우리가 막 뭐 이렇게 일 등을 한다거나 뭐 이랬었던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.
네, 늘. 네. 어. 요번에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 위 하면 한번 인기가요 뭐 이렇게.
네.
무조건 쇼음악 중심
네.
<laughs>
뮤직뱅크 한 번씩 돌기. 예, 예.
네, 알겠습니다.
어.
네, 알겠습니다.
예, 좋습니다.
네네.
네.
네.